아, 좋은 데 사네.
12시가 다 됐는데, 씨.
그래도 만나야지. 제가 바쁘네.
그래?
형제야.
미안해, 늦게.
현석이 형님. 형님, 상민입니다.
태국 국왕이지?
근데 저 지금 시간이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혹시 자려고 이제 하고 있다가.
<laughs> 이 시대가 낳은 천재 작가 유병재를 만나러 왔습니다. 다방면에 능통한 천의 얼굴이죠. 다이어트를 하면 최시원, 수염을 밀면 엑소의 디오가 되거든요. 본론으로 들어가면 음악의신 작가가 필요해.
아, 대본이 있는 거죠?
아, 대본이 있어.
대본을 빨리 주든가. 한 페이지 쓰는데 며칠이 걸려.
집에선 내가 지금 미니 시리즈 찍는 줄 알고 있어. 지금 우리 엄마가 지금 뚜껑 날아가셔가지고 잡히면 죽여버린다고. 대사도 맨날 뭐 하면 도박했느니 뭐 유행을 했느니 그런 대사만. 그게 뭐 재밌어?
네.
<laughs> 나 진짜. 나 이러다가 진짜 또 하겠어.
YG보다 더 좋은 대우를 해줄 수 있거든.
네.
일단은 장소는 내가 봤을 때 타워팰리스 도곡동.
아, 진짜요?
연봉 협상도 하고 좀 그래야지. 아니, 한 4천 주면 되냐?
4천이요? 아, 저는 근데 돈은 솔직히 별로 크게 관심이 없어요.
계좌번호 불러봐.
110 122. 제가 사실 YG 들어가고 나서 제가 크게 성공한 줄 알고 아니거든요. 제가 빛 좋은 개살구일 뿐이고 지금 사실 들어온 일은 다 해야 되거든요. 일이 없어서 똥이든 된장이든 맛있게 먹어야 되는 형편입니다. 원래 촬영 어떻게 하세요, 근데?
아, 원래는 이제 이렇게 대본을 주잖아. 여기.
그럼 대본 똑같이 해서 한번 해볼까요, 지금?
어? 병재야, 우리 왔어. 응?
그런 거 얘기하려면 카메라 끄고 1번 끄고 2번 끄고 3번 끄고.
이거 없으면 더 잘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십니다.
봐봐, 없애보자.
제목에 좀 제 이름이 들어갔으면. 그래서 병재니까 음악이.
네가 음악이고 우리가 병. 맞아. 아유, 이지 뭐. 아유. 야. 네? 이지. 네. 그죠. 내가 신이니까 돈도 없고 내가 어?
그렇게 하지 마.
형, 내가
아니야.
아, 저는 그리고 엠넷을 너무 싫어해요. 편집이나 이런 것들이 출연자에 대한 애정이 너무 없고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사실 이거 편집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얘들 막 표정 이렇게 하는 것도 따가지고 어디다 갖다 붙이고.
YG 스타일이네.
PD 있잖아.
병재가 우리가 신이야?
네.
이병재 많이 컸다?
네.
옥수수 출장 갈 수 있지?
네. 엠넷이라고는 진짜 저는 일하고 싶지가 않아요.
그럼 아이디어라도 좀 주라, 음악의 신.
너무 사람들이 자기적이다, 좀 억지 같다 이런 것들이 제가 볼 때 저분이 유독 좀 약간 나오면은 대사 치거나 이런 것들도
많이 컸다.
이런 것들이 이제 형님도 시즌 1 하셨을 때보다는 헝그리나 이런 것들이 좀 만약에 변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형님도 한번 사고 한번 치시는 게 어떤가.
그렇지. 어머님 내일 모레 80이셔.
간단한 거 치면 안 되고 복귀 가능한 정도로. 그러니까 소매치 절도 같은 느낌으로.
도벽 같은 거.
아니 생각보다 병재가 감이 많이 떨어졌네. 야, 이만큼을 못 터뜨리네. 이건 문제다.
어차피 같이 일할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요구사항도 들어줄 수 없고요. 병재는 때가 많이 묻은 것 같아요. 한 3년만 자숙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는 일을 같이 하나요? 아니면
곤란하지. 엠넷을 어떻게 바꿔.
못 봤구나.
그리고
그러면 저 할게요. 제가 엠넷에서 그냥 하는 걸로.
몰라 나.
우리가 못하는 거지. 제작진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밤새 가면서.
진짜 물 한 잔만 마시고.
왜?
심장이 너무 아파요.
진짜?
진짜로? 심장이 아파? 야, 너 인공호흡해.
심장이 왜?
진짜 아파요? 괜찮아요? 얘기 괜찮아요?
야, 빨리 빨리 입에.
웬만한 사람 빼는데 가만히 있네.
이러고 가만히 있어.
참치김밥 드셨어요?
맞아.
나가주세요 이제. 불쾌해서 못 참겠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속담이 생각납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 음악의 신투는 아직 갈 길이 멀기에 부족한 작가와 PD도 안고 가려 합니다.